셋. 몸은 낫또 줬지? 하나. 낫또 줬지? 둘.
팔만 보드는 거예요?
이제 여기서는 낮춰놓고 몸이 받쳐주고 있잖아 지금.
아, 예.
받쳐주니까 무게감 들어갔잖아.
예.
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얘만 마지막 한 번 더 밀어줘야지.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넘어가지 말고 둘, 둘.
아, 저 밑에 너무 미끄러서.
응?
바닥이요.
하나, 빼, 둘, 빼, 이렇게.
어.
둘, 빼, 둘, 빼, 둘, 빼, 둘, 빼, 둘, 빼, 둘, 빼. 느낌? 응. 중심 잘 잡잖아. 중심 잡아보라고 저렇게. 저렇게 잡으라고.
그냥 그 파인데 팔꿈치가 들어가요.
어? 기대라고.
완전 고릴라를 완전 제대로.
네, 이쪽으로 이제 잡는 거예요.
이쪽은 좀 낫네 중심이. 오케이.